쇼핑의 즐거움을 더하는 필수 정보, 쇼핑 가이드와 함께 꽉 찬 만족을 경험해보세요. 후회 없는 선택을 위해 쇼핑 가이드가 함께합니다. 시간을 아끼는 최고의 선택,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 5위입니다. 코드웨이 USB 2.0 연장 케이블 2m를 놀라운 가격에 만나보세요. 32% 할인된 4030원에 득템하세요. 넉넉한 길이로 편리하게 사용하고 지금 바로 제품 링크에서 자세한 정보를 확인해보세요. 4위입니다. 리체비티 USB 3.0 연장 케이블로 5m 거리에서도 끊김없이 넉넉한 길이와 고속 충전 지원으로 편리함을 더하세요. 5% 할인된 11,500원에 만나보세요. 3위입니다. 칼론 고급형 USB 2.0 연장 케이블로 5m 길이를 부담없이 사용하세요. 튼튼한 연결과 깔끔한 작업 환경을 위한 완벽한 선택입니다. 지금 바로 6,900원에 만나보세요. 2위입니다. 디옵텍 3.0 USB 연장 케이블로 편리함을 더하세요. 5m 길이로 넉넉하게 블랙 색상으로 깔끔하게 사용 가능합니다. 뛰어난 성능과 합리적인 가격으로 지금 바로 연결해보세요. 1위입니다. 5m 마하링크 USB 3.0 연장 케이블로 편리함을 더하세요. 넉넉한 길이로 자유로운 사용을 도와줍니다. 8,740원의 합리적인